전도서 11장 1에서 10절입니다. 너는 네 식물을 물 위에 던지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남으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아니할 것이요 구름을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아니하리라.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 밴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 것을 네가 알지 못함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네가 알지 못하느니라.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거두지 말라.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혹 둘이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즐거운 일이로다. 사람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할지로다. 그러나 캄캄한 날이 많으리니 그 날을 생각할지로다. 장래 일은 다 헛되도다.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과 네 눈이 보는 대로 좇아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인하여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그런즉 근심으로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으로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청년의 때가 다 헛되니라. 인생입니다. 우리는 피조물이라는 것을 한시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잠시 보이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내가 지금 하는 일이 최선을 다하는 것과 같고 그리고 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것 같아도 그것은 단지 세상의 일이지 죽으면 그것으로 끝이 되고 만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성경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을 하는가에 대해서 바로 깨닫는 사람이 지혜롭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종교 안에 있는 사람들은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는 문자를 선택적으로 받아들이면서 자기를 대단한 존재나 되는 것으로 오해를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우리 피조물입니다. 성경에서는 헛것 같고 지나가는 그림자 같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헛것 같고 지나가는 그림자가 한 일 역시 헛것이고 지나가는 그림자라는 것을 알아야 하는데, 사람들은 종교 안에만 들어오면 이상하게 성경을 보고 있고 자기들에게 경계로 하는 말씀에 대해서는 보려고도 하지 않고 있고 생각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성경을 주신 목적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해서 주셨습니다. 그러나 인생들은 헛된 일을 하다가 그저 티끌과 같이 사라지고 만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바다 모래같이 많은 자 중에서 남은 자만 구원을 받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지만 이 바다 모래같이 많은 자들이 교회 안에서 주여 주여 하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전도서 11장 1절입니다. 너는 네 식물을 물 위에 던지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누가복음 19장 23절입니다. 그러면 어찌하여 네 은을 은행에 두지 아니하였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와서 그 변리까지 찾았으리라 하고. 성경입니다. 영생에 대해서 비유적으로 하고 있는 말씀이라는 것을 알고 우리는 성경을 보아야 합니다. 주님께서 유대인들에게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해서 성경을 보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해서 증거를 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이렇게 영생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식물입니다. 너는 네 식물을 물 위에 던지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새 번역에서는 돈이 있으면 무역에 투자하여라. 여러 날 뒤에 너는 이윤을 남길 것이다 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씀을 하지만 성경은 영생에 대한 말씀이지 이 세상에서 우리 성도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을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보아야 합니다. 한글 개역 성경입니다. 조금 어렵게 번역이 되어 있어서 사실 한글 개역 성경만 보고는 도무지 무슨 말씀을 하고 있는지를 잘 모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 번역이 된 성경을 보고 있고 어떻게 번역이 되었는가를 보고 성경에서 말씀을 하는 의미를 깨닫고 있습니다. 무슨 식물입니까? 영생을 얻는 데 있어서 먹는 식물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새 번역에서는 재물이라고 번역을 하고 있고 투자를 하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에서 주님께서 므나의 비유를 말씀을 하시면서 행함이 있는 믿음이 없는 사람에게 그러면 어찌하여 네 은을 은행에 두지 아니하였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와서 그 변리까지 찾았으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영생을 얻는 데 있어서 가만히 있지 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달란트의 비유에서도 변리를 말씀을 하고 있고 므나의 비유에서도 변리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듣고 믿는 일에 있어서 마치 무역에 투자를 하듯이 일을 하라는 말씀을 하고 있고 그렇게 일을 하는 사람이 나중에 변리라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그것은 영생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비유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11장 2절입니다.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 새 번역을 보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네가 무슨 재난을 만날지 모르니 투자할 때에는 일곱이나 여덟로 나누어 하여라. 비유입니다. 성경은 늘 말씀을 하지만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적인 표현이라는 것을 알고 보아야 합니다. 영생을 얻는 일을 말씀을 하고 있지만 이것을 마치 새번역에서는 투자를 하는 것으로 번역을 하고 있고 한글 개역 성경에서는 나눠주는 것으로 번역이 되고 있습니다. 살펴야 합니다.
영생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늘 살펴야 한다는 의미에서 세상에서 지혜로운 자가 투자를 할 때 7이나 8배 나누어서 하듯이 영생을 얻는 일도 그렇게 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영생을 얻는 일입니다. 사람들은 그저 종교 안에 들어가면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하고 있고 자기들이 하는 행위를 보고 믿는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를 하는데 마치 한방에 올인을 하듯이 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전도서에서는 영생을 얻는 일을 찾는 데 있어서는 7이나 8배 투자를 하듯이 그렇게 살펴야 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영생을 얻는 일입니다. 정말 이 세상의 투자를 비유로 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문자 그대로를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우리는 정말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살피고 또 살펴서 안전하게 또 안전하게 한 곳이 투자를 잘못했어도 다른 곳이 벌면 되는 세상의 투자와 같이 영생의 일도 그렇게 세상에는 무슨 일이 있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신중을 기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사람들은 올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해서 자기 영혼이 사망의 길로 가고 있다는 것을 전혀 깨닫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전도서는 정말 우리가 영생을 얻는 데 있어서 철학서와 같은 말씀을 하고 있고 그래서 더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 역시 성령의 인도하심이 없으면 깨달을 수 없다고 믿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누가복음에서 비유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가야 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여자가 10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도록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는 이 말씀이 지금 전도서의 말씀과 거의 의미적으로 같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신중해야 하고 찾아야 한다는 것을 그리고 어떻게 하든지 영생을 얻기를 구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11장 3절입니다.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남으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자연입니다. 굳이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누구나 쉽게 알 수 있는 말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자연을 접하면서 살아가고 있고 그 자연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것을 지금 솔로몬은 전도서에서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남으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나무입니다. 거의 교회를 비유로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비유로 해서 포도나무, 감람나무, 무화과나무 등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연의 풍파에 의해서 나무가 쓰러져서 그대로 있는 것과 같이 교회도 역시 한번 쓰러지게 되면 그렇게 된다는 것을 비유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나무가 쓰러집니다. 그러면 다시 일으킬 수 없다는 것을 비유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주님께서는 마태복음에서 나의 이 말을 듣고 행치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도 그렇지만 교회도 이렇게 된다는 것을 비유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영생을 얻는 일입니다. 우리는 별리라도 찾을 수 있게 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그리고 구원을 얻기 위해서 자기 돈을 투자를 하는 것과 같이 신중에 신중을 다하듯이 7이나 8배 투자를 하듯이 살펴야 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왜 그런가 하면 세상은 어떤 재앙이 임할지를 아무도 모르고 있다는 말씀이며, 인생의 이성으로는 영의 일을 깨달을 수 없기 때문에 더욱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나무가 쓰러집니다. 그 나무는 다시 살릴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마치 그와 같습니다. 우리 영의 일도 그렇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개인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 한번 쓰러지면 그것을 다시 세울 수 없게 된다는 의미에서 그 쓰러진 곳에 그대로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영생입니다. 너무 쉽게 생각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신 자가 있어서 그가 복음을 전하면 듣고 믿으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대를 보더라도 과연 성령을 받은 자가 있는가를 우리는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전도서 11장 4절입니다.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아니할 것이요 구름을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아니하리라. 잠언 26장 15에서 16절입니다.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선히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바람이 붑니다. 그리고 구름이 몰려와서 곧 비가 올 것 같습니다. 이 세상의 자연을 비유적으로 해서 우리 영적인 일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새번역에서는 바람이 그치기를 기다리다가는 씨를 뿌리지 못한다. 구름이 걷히기를 기다리다가는 거두어들이지 못한다. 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영생입니다. 성경은 어떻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유월절을 먹어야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는 역사가 있고 성령이 오심으로 해서 진리로 인도하심을 받아 내 안에 예수의 영이 거하시는 역사가 있고 주님이 오시는 날에 수장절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유월절을 먹는 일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에도 이 유월절을 지팡이를 짚고 급히 먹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게는 시간적 여유도 없고 또 어떻게 될지를 모르기 때문에 청년의 때에 급히 먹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풍세를 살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날씨를 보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바람이 불어서 일을 할 수 없고 구름이 와도 일을 할 수 없습니다. 그것을 게으른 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 잠언에서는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선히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느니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풍세를 살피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기 환경과 처지를 살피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인생은 늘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것을 다 피하고 평안할 때 복음을 듣겠다고 하는 사람은 게으르고 어리석은 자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그런 자는 영생을 얻을 수 없다는 것을 비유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처지입니까? 환경입니까? 그런 것으로 핑계대지 마시기 바랍니다. 정말 복음을 전하고 있지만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거리가 멀다고 그리고 여러 가지 이유로 복음을 전하고 있는 곳에 자기가 복음을 듣고 보고 있다고 하는 사람이 한 번도 오지 않는다는 것은 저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교회입니다. 저는 무교회주의를 주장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교회에서 생명이 탄생이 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도서의 말씀과 같이 풍세를 살피면서 파종도 하지 아니하고 구름을 바라보면서 거두지도 않고 있다면 과연 그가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 생각을 하면 참으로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전도서 11장 5절입니다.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 밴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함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내가 알지 못하느니라. 과학이 발달을 했습니다. 이제는 바람의 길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 밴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마치 성경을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늘 말씀을 하고 있지만 성경은 이 세상의 일을 비유로 해서 영의 일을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성경을 보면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하나님께서 만사를 성취하시는 일을 깨달을 수 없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우리 피조물들이 영생을 얻는 줄을 우리 인생의 이성적 지식으로는 알 수 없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실제 이 시대 종교를 보더라도 성경과는 전혀 다른 영생과 부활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8절입니다. 바람이 임의로 불매 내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은 다 이러하니라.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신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구속의 일을 이루시고 우리 피조물들에게 태초에 있는 생명을 얻게 하심으로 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선생인 니고데모입니다. 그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선생으로서 살아가고 있지만 거듭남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그것을 주님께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람이 임의로 불매 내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은 다 이러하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령입니다. 왜 우리가 반드시 성령을 받아야 하는가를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 인생으로는 하나님께서 만사를 성취하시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우리 피조물들이 어떻게 영생을 얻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가를 깨닫게 인도를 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니고데모입니다. 그것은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이방인들의 교회 안에 있는 선생이라고 하는 사람들을 대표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도 니고데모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거듭난 자가 되어 태초에 있는 생명을 얻은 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방인들은 이 거듭나는 일에 대해서도 전혀 깨닫지를 못하고 있고 그들의 교리가 아예 성경을 모르게 만들고 있다는 것이 현실입니다. 하나님입니다. 구원하시는 하나님이라고 구약에서도 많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을 지으신 것은 그들에게 태초에 있는 생명을 얻게 하심으로 해서 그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와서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지만 그러나 이 생명을 사람들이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그런 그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주여 주여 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11장 6절입니다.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거두지 말라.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혹 둘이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씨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을 씨를 뿌리는 것으로 비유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난 후에 하늘에 올라가시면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것은 단 한 가지, 바로 복음을 전하는 일을 제자들에게 요한복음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합니다. 그가 복음을 듣고 믿어 영생을 얻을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탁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일을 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릅니다. 그렇다고 해서 포기를 해서는 안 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주신 것은 이 세상에서 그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복음을 전하는 사람은 거의 없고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저주를 받게 하고 있습니다. 이율배반적입니다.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더욱 열심을 내고 있는 것이 세상입니다. 사실 다른 복음을 전해야 사람들이 잘 듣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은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는 적은 숫자라 해도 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써야 한다는 것을 늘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전도서에서도 잘 될지 알지 못하지만 씨를 뿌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11장 7절입니다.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즐거운 일이로다. 영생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는 목적은 바로 영생을 얻기 위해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성경을 보는 기초적인 목적도 모르고 그저 성경의 문자를 보는 것으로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있다고 하고 있고 지혜가 있다고 하면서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입니다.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빛입니다. 사도 요한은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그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것을 전도서에서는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내가 알지 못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이 빛에 대해서 깨달을 수 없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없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방의 종교는 거대해져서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고 있습니다. 빛은 아름답습니다. 그것을 사도 베드로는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의 형제 야고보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 아름다운 이름을 훼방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즐겁습니다. 우리가 예수의 생명을 얻는 자 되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것이 얼마나 즐거운 일이겠습니까? 그러나 이 생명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은 성경에서 아무리 빛에 대해서 말씀을 해도 그 즐거움이 무엇인가를 깨달을 수 없습니다. 그저 종교 안에서 자기들이 육체적으로 즐거워하는 것으로 빛을 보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빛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저 종교 안에 있는 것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것으로 빛을 보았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왜 영접을 하지 않았는가 하면 어두움에 있었기 때문이고 그것은 율법을 지키는 일을 말씀을 하고 있고 지금 이 시대도 율법을 지키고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는 자라는 말씀입니다. 단 한 가지 율법입니까? 그것을 지킨다 해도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율법을 모릅니까? 종교 안에서 삼가 행하는 모든 행위가 다 율법입니다. 주일도 율법이고 절기를 지키는 것도 율법이고 그날에 하는 모든 행위도 율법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런 율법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주여 주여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것으로 주님을 영접했다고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너무도 어리석은 자입니다. 빛이 비추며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지키고 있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무엇인가를 깨닫지 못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참 빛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이름입니까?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생명을 얻는 일이 얼마나 즐거운 일입니까? 그런데 이방의 종교인들은 이 생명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있고 어느 누구도 이 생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생명도 모르는 그들이 종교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고 있고 그것이 다 헛된 일이라는 말씀입니다. 전도서 11장 8절입니다. 사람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할지로다. 그러나 캄캄한 날이 많으리니 그 날을 생각할지로다. 장래 일은 다 헛되도다. 인생입니다. 우리는 헛것과 같은 인생이라는 것을 늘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한번 죽는 생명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심으로 해서 하나님 나라를 소망으로 바라보면서 즐거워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복음입니다. 얼마나 기쁜 소식입니까? 그러나 사람들은 복음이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면서도 이 복음이 무엇인가를 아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그저 성경의 문자를 아는 것으로 그 단어의 뜻을 아는 것으로 기쁘다고 하면서 가식의 행위를 하고 있는 것이 종교인들이라는 것을 바로 알고 있어야 합니다. 생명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바로 이 영원한 생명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생명을 얻은 자만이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비록 이 세상을 수고와 고생을 하면서 살아갈지라도 안개와 같이 잠시 보이다가 사라지는 인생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사는 천국을 바라보면서 소망을 가지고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참 빛입니다. 이 빛의 비춤을 받아 하나님께로서 난 자만이 즐겁게 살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생들은 그저 거대한 종교에 빠져 그 안에서 자기들이 하는 행위를 보면서 어떻게 영생을 얻는지도 모르고 영생을 얻었다는 문자를 아는 것으로 육체적으로 즐겁게 행위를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입니다. 우리는 세상이 즐겁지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소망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얻은 예수의 생명으로 부활을 해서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노릇하면서 사는 그 나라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런 성도만이 영혼의 즐거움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인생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한번 죽는 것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나 캄캄한 날이 많으리니 그 날을 생각할지로다. 장래일은 다 헛되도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 자체가 다 헛되다는 것을 알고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을 얻어야 하는데 그 빛의 비춤을 받지 않고 있습니다.
전도서 11장 9절입니다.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과 네 눈이 보는 대로 좇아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인하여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우리는 인생입니다. 그리고 시간의 개념 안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태어나서 어린 시절을 살아가고 있고 또 청년의 때를 살아가고 있고 나이가 들면 이제 죽음을 생각을 하게 되어 있고 그때에는 사람들이 더 신을 찾고 있고 영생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 110편 3절입니다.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청년의 때입니다. 너무도 중요한 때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이때가 정말 화살과 같이 지나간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때에 우리는 시편의 말씀과 같이 거룩한 옷을 입어야 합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그런 청년들을 새벽 이슬 같은 청년들이 주께 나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종교입니다. 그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가 하면 젊은이여, 젊을 때에 젊은 날을 즐겨라. 내 마음과 눈이 원하는 길을 따라가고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종교 안에서 이렇게 자기 육체의 정욕을 위해서 가고 있고 그런 그들에게 내가 하는 이 모든 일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만은 알라고 경계의 말씀을 하고 있지만 그들은 자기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영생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청년의 때에 얻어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는 총기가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전도서의 말씀은 그런 청년의 때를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경계로 말씀을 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깨우쳐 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나이가 듭니까? 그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이미 매너리즘에 빠져 그들은 성경을 보아도 종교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듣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더욱 더 율법주의에 빠지게 되어 있다는 것을 바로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경계로 빛을 보지 않으면 즐겁게 산 너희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는 것을 경계로 말씀을 하고 있지만 깨닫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11장 10절입니다. 그런즉 근심으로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으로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청년의 때가 다 헛되니라. 청년의 때입니다. 정말 너무도 중요한 때라는 것을 우리는 바로 깨달아야 합니다. 광야 40년 동안 광야에서 죽은 사람들이 누군가 하면 바로 청년의 때를 살아가고 있던 사람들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 청년의 때에 참 빛을 보지 못하고 자기 눈으로 보고 마음에 기뻐하는 것으로 육체의 즐거움을 누리다 그렇게 되었다는 것을 광야 40년에서 보여주셨습니다.
근심입니다. 마음에서는 믿음에 든든히 서지 못하면 늘 근심이 있기 마련입니다. 누가 그렇게 근심을 하고 있는가 하면 교회 안에서 율법을 지키는 사람이 그렇다는 말씀입니다. 그들은 늘 율법을 생각을 하면서 자기가 그대로 살 수 없기 때문에 늘 혹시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그들입니다. 율법을 지키고 있는 그들에게 악을 행하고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전도서에서도 악으로 네 몸으로 물러가게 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청년의 때가 다 헛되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과 네 눈이 보는 대로 쫓아 행하는 것이 악한 일인데 다 헛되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 헛됩니다. 그러나 헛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즐거운 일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참 빛이시고 우리 성도는 성경에서 진리로 인도하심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영생을 얻어 아름다운 이름을 지키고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